자, 지금부터 솔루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게 뭐냐고요? 비장의 무기입니다. 밸런스를 좋게 만들어주고 또 자세를 낮추고 또 힘을 기를 수 있는 그 트레이닝을 좀 해볼 텐데, 이거에 앞서 우리가 먼저 핸들링부터 해볼게요. 왼손이 너무 좀 부족하신 것 같아서 왼손 드리블을 간단하게 핸들링을 시작하고 좀 감각을 익혀놓은 후에 드라이브를 칠 수 있는 그 스텝을 좀 강화시켜 볼게요.
예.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보세요.
Drinking out the bottle, not thinking about tomorrow. Don't worry, that's a motto. So we keep moving along.
우리가 이 왼손 제일 중요한 게 퍼스트 스텝이에요. 퍼스트 스텝으로 우리가 드리블 쳐보는데 보세요. 자세가 밸런스가 이렇게 잡힌 상태에서 두 번 치고 이 스텝을 최대한 길게 한번 짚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렇게 되지 마시고 해서 내 얼굴 앞까지 발이 나갈 수 있게, 그러니까 최대한 첫 스텝이 길고 낮고 빠르고 강하게 이 네 가지 요소가 한 번에 나오게 해주셔야 돼요. 자, 제가 여기 서 있을 거고요. 디펜스가 여기 서 있기 때문에 돌파는 대각선 쪽인데 너무 돌아가지 않게 바짝 끼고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하나, 둘, 뿜! 하나, 뿜! 단점이자 장점이 앞으로 쏠리는 거잖아요. 단점이기도 하고 장점이기도 하고. 내가 드리블 핸들링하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항상 이 밸런스 중앙을 중심을 두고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핸들링 하다가 돌파할 때만 아까 했던 그 윽 쏠리면 돼요. 자, 이때 한 번만. 근데 아예 애초에 처음부터 이러고 있어요. 그래, 나 갈 거야. 나 갈 거니까 디펜스 헤이 준비해. 그럼 다 알지. 밸런스 중심을 잡다가 윽 한번 이 고무줄로 한번 해볼 거예요. 고무줄로. 자, 자세. 자세 한번 잡아보시죠. 그렇죠. 그러면 그때 우리가 당겨도 앞으로 쏠리지 않게 좀 중심을 중앙을 지켜주면서 우리 너무 당기지 않고요. 자, 아까 했던 거 해볼게요. 드리블 두 번 치고 빵. 그게 길어야 돼요. 훅! 순간 가는 힘을 최대한 길러보는 거예요. 힘, 힘, 그렇죠. 그렇죠. 또 스텝 길게. 빵! 자, 스탑. 뭐가 안 되냐면 이렇게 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른쪽은 아까 그렇게 안 쳤거든요. 오른쪽 driving 할 때 굉장히 이상적이에요. 쫙 낮게 깔아서 스텝 길게 빡 들어가요. 근데 왼쪽은 아예 들어가지 못해요. 근데 왼쪽이 이렇게 되죠. 하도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몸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몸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어깨에다도 되는 게 찰 때 이것도 같이 갈 수 있게 꽝. 오케이? 드리블 1, 2, 뿡. 다시 드리블 앞에 오른발 앞에 오른발 앞에 빵. 자, 시작. 응, 하나. 얼굴 앞까지. 하나, 둘, 빵! 둘. 그렇죠. 빵, 빵. 아! 셋. 자세도 낮은 상태. 그렇지. 아! 넷. 그렇지. 10개 할 겁니다. 아이! 다섯. Last 하나. 퉁! 오케이, stop. 오케이. 심호흡하시고. 엄청 힘듭니다. 여러분, 이거 죽습니다. 이거 진짜 힘듭니다. 이거 선수들이 제일 싫어하는 트레이닝이에요. 우리 안현기 씨가 <laughs> 오늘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번에는 drop을 해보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요걸 했잖아요. 1, 2, 1, 2, 3. 두 번째 1, 2, in and out, 붕. 세 번째는 1, 2, drop, 붕. 요 세 가지를 돌아가면서 해보는 거예요. 하실 수 있겠죠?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죠. 처음 너무 많이 당기지 마시고 레벨 1로 해주세요. 네, 드리블 시작. Go! 그렇지. 그게 길게. 순간 숙여지는 거예요. Go. In, 네. 어이, 그렇지. 이거 하나. In and out. 하나, 둘, in and out. Stop, stop. In and out은 왼손일 때 오른발, 왼발이 되는 거예요. 오른발, 왼발. 자, 보세요. 오른발이 먼저 가서 디펜스를 일로 흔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 일로 가. In! In 할 때 이 왼발이 in and out 할 때 살짝 나오시면 돼요. 자, in and out 해볼게요. Go. 아, 아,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른발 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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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좋은데요? 좋은데요? 이제 drop, drop, drop. Drop! 아! 그렇지. One dribble만, one dribble. 오른발 스텝 길게. 아! Stop, stop, stop. 지금 drop이 이게 아니고요. 이게 아니고 이 스탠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다운. 이해되세요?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딱 잡은 상태에서 돌파할 때만 뿡 숙여주면 되는 거예요. 들어가려고 할 때 디펜스 일로 움직인다면 그때 크로스오버가 가능한 거죠. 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바로 하기가 쉽지 않은데. Go! Drop. 두 발 같이 왼발 앞으로. 응! 근데 그때 상체가 서 있잖아요. Drop해서 드리블 한번 오른발이 딱 나오면서 칠 때는 몸이 확 숙여져야 돼. 원래 driving 파시던 대로.
Drop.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첫 스텝에 힘을 실어서 드리블 동시에 drop. 아! 그렇지. 또 drop. 아! 근데 지금 오른발이 너무 뒤로 빠져요. 자, 디펜스가 있어요. 우리가 여기 골대예요. 그럼 수비. 그럼 여전히 발은 여기고 여전히 발만 뒤로 뺀 거야. 그러면 간극이 좁혀지질 않죠. 디펜스의 거리가 좁혀지질 않는 거야. 스텝이 조금이라도 좁혀진 상태에서 쳐야 침투가 쉽죠. 이렇게 나와 있어야 수비에 좀 더 가까이 스텝이 다가가고, 그 다음 뒷발을 찼을 때 스타트가 빨라지는 거죠. 두 무릎이 같은 힘으로 이루어져야죠. 개구리가 움츠렸다 점프 뛰듯이 이렇게 낮게 깔고 빵! 이렇게 왼발이 더 나가야 돼요. 네. Drop할 때. 자, 시작. 그렇지! 그거야! 그래! 그겁니다. 오케이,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시작. 그렇지. 한번 쏠려야죠. 들어갈 때 몸이. 그렇지. 자세 좀 더 낮춰주고. 한 번 더 last. Drop. 뿜! 오케이. 우. 좋습니다. 자, 이거 꼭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거 좀 익숙해졌으니까 요걸 토대로 우리가 driving 돌파해서 이제 피니시까지 stop을 해볼게요. Stop. 그 stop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stop할 수 있는 hesitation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데 우리가 딱 한 가지만 할게요. 그냥 one two step stop이에요. 아주 심플하게 그냥 one two stop이야. 끝. 우리가 drop step을 계속 연습했으니까 drop으로만 한번 해볼게요. One two drop step 했죠. 그 다음 one 드리블 빵 하고 강하게 one two step을 stop. One two three one one two go. 처음에 drop 했죠. 첫 발 일단 길게, 그 다음 두 번째 발 짧게. 두 번째 발까지 여기까지 오면 안 되고요. 두 번째 발이 요 정도. 그 다음 다시 길게. 으아! 빵. 자, 천천히 해볼게요. Drop. 흑. 했죠? 빵. Stop. 왼발을 요 정도로. 오케이, stop. 자세 낮추고. Stop and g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뺏기 위한 그런 stop인 거죠. 자, 천천히 해볼게요. Drop. Go. Go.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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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첫 번째 디펜스가 이렇게 막을 때도 있지만 지금처럼 디펜스가 한쪽으로 모는 디펜스로 해서 약간 뒤쪽으로 따라갈 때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공간을 주면서 따라갈 때, 그때 우리가 이 stop 기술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런 느낌인 거죠. 자, drop.
Go! 뿜. 보셨죠? 이 stop을 하려면 밸런스가 앞으로 쏠려버리면 절대 안 돼요. 전후 좌우로 다 갈 수 있는 밸런스로 자꾸 농구를 하셔야 돼요. 넓게. 그렇지. 아이! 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우, 점프 봐! 점프 기가 막혀! 근데 stop이 좀 불안했죠? 네. 좁으니까 불안한 거야. Stop이 안 되는 거야. 땅 하고 너무 좁으니까. 으, 툭. 이 밸런스 어느 정도 잡아준 상태에서 다시 빵. 아이, 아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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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예요. 네. Go. 그렇지. 에이. 아! 좋다. 근데 우리 안현기 환자분이 굉장히 머리가 좋으시네요. 아니, 이게 받아들이는 속도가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stop은 농구에서 필요한 기술입니다. 무조건 stop을 통해서 디펜스를 힘들게 만들어야 돼요. 템포를 뺏어야 돼요. Skip을 통해 볼 건데, skip, skip. 수비가 이렇게 쳐져 있을 때 시합 상황에서 오른발로 드리블 꽝 치고 나머지 거리를 drop으로 붙이는 거야. 가깝게. 그때 포켓은 넓게 유지가 되겠죠. 그때 driving 쳤어. 빵! 제친 거야. 이런 상황에서 디펜스가 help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지금 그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마지막 솔루션입니다. 수비가 이제 help가 나왔어요. 여기서 뒤에서. 그렇게 이제 다가오는 있는 중이야. Stop. 그럼 여기서 그 빠른 스피드와 그 자세 그대로를 유지하되 유지하면서 흔드는 거예요. In and out. 흔드는 용도로 in and out을 활용을 하고, 흔드는 용도로 in and out을 활용을 하고, 여기를 보면서 드리블 스텝은 여기다 짚는 거야. 아까 보니까 이렇게 쭉 스텝을 길게 가는 게 굉장히 스윙 스텝에 최적화되어 있는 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주무기로 삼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왔을 때 in and out 뿜! 여기서 꺾어서 들어가는 거야. 꺾어서. 자, drop을 해서 먼저 얘를 길게 제쳐 in and out 뻥! 여기 꺾어서 들어가시면 돼요. 흔드는 거야. 한번 팍 흔들고 팍! 둥! In and out 다시 다시. 그러면 내가 이 다가온 디펜스를 중심만 흐트러지는 느낌으로 in and out을 임팩트 있게 좌우로 두둥 한번 쳐보세요. 시작. 오른발 발, 그죠? 그 다음 시선을 여기를 봐. 그럼 디펜스가 in and out 하고 여기를 읽었을 때 드리블 스텝은 여기다 두면서 드리블 쳐보세요. 땅 치면서 왼발을 점프, 스윙, one, two, one, two, one, two. 수비가 예측하는 거 아니에요? 예측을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는 속도가 붙여서 가고 있고 막아도 bump로 끝까지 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얘를 중심을 일단 in and out으로 흔들었기 때문에 흔들고 내가 시선을 여길 보기 때문에 얘는 여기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그때 여기다 짚는 거야, 순간. 아! 해서 빵 틀어서 스윙 스텝으로 가는 거죠. 임팩트 있게 흔들어. 치고, 흔들고, 윽! 아니지. 오른발이 짚어지면서 아, go, 으, 으. 아니. 굉장히 어렵습니다. 왼손 드리블을 치고 싶을 때 빨리 안 쳐지면, 파운드 드리블 안 쳐지면 이건 할 수가 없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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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one, two. 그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면 뺏겨요. 왜? 수비가 정면에 있으니까. 예? 자, 시작. 흔들고, 우. 그렇지. 그거예요. Nice, good. 한 번 더 해봅시다. In and out. 붐. 넘겨. 그렇지, 그렇지. Nice, good, good, good. 그래요. 괜찮아요. 하나, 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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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생각보다 타이밍이 in and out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땅땅. 자, 박자. 자, 시작. 아, 아. 아, 아. 범. 들어가고. 아, 아. 까비, 까비. Skip, go. 여기. 아, 아, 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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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살살 나오네요, 여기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훅, 훅, 훅. 그렇지, 그거지, 그거지. Go! 또! 윽, 윽, 아하! 참게 해주세요. 아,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예. 다음 skip, go. 치고, one, two. 그렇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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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다. 이거를 조금씩 속도를 천천히 높여봅시다. 빨리 말고. 조금씩 기어를 올리세요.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됐네. 이거 되기 시작하면 계속 된다고. Drop도 확실하게 drop, 빵, one, tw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되네요, 되네. 이제 되기 시작했어. 그래. 윽. 후, 후. 오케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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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wow, man, wow, man, wow, man. 그걸 위로, 위로. 이제 이것만 되면 끝이에요. 오케이. 자, 가봅시다. Skip, go! 치고, in, two, 됐다! 와!
와우! 야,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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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하나만 더 하고 마실게요. 디펜스를 속이는 건 시선이야. 내가 갔어. 만났어. In and out. 아까 여길 봤잖아. 여기를 보면서 여기다 치면서 꺾어 들어갔잖아. 근데 이번에는 in and out 하면서 여길 보는 거야. 여길 보는 거야. 여길 보면서 여길 보면서 일로 들어가는 거야. 빵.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skip, drop, go, 해서 one, two, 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살짝 디펜스를 흔들어 놓고 흔들어 놓고 여기를 봐야겠죠. One, two, 일로 들어가는 거야. Skip, go, 후, 후, 안 드리블. 속진 않잖아. 뭔지 모르니까. 자, drop해서 치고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솔루션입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보시죠. Drop, go! 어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와, 좋다. 자, 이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우리 한 번만 성공하고 솔루션 맞춰봅시다. 붙여, drop, 어이. 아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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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한 번에 해결. 그 속도 그대로 유지. 붙이고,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에이. 아! 우! 좋았어. 좋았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경원킴한테 한번 물어보지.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경원킴, 오늘 어땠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왼손이 만약에 됐었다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훨씬 저보다 physical도 좋고 들어가는 속도나 어떤 이런 driving적인 부분에서 또 되게 강점을 가지고 계셨어서 아마 제가 되게 힘들었었을 것 같은데 그걸 토대로 솔루션 너무 좋은 솔루션이었던 것 같고 연습 많이 하신다면 훨씬 더 setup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안현기 환자분 오늘 좀 촬영해보는데 어떠셨나요?
예.
네.
힘들었지만 그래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오늘 가르쳐 주신 거 토대로 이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자유롭게 써가지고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laughs> 왼쪽, 오른쪽 막 들쑤시고 막 정말 그 physical 가지고 막 했으면 좋겠고, 디펜스만큼은 정말 그거는 고치셔야 됩니다.
네. 예. 일단 제가 많이 부족하다는 점은 저도 많이 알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못하더라도 발전하고자 여기에 나와서 너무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받은 솔루션을 토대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올해 안에는 이제 팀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플레이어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응원합니다. 정말 응원합니다. 멋있나요? 저 끈끈한 우리 셋업팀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농구를 사랑하는 남자, 농구에 미친 남자, 닥터 오비제였습니다.
OBJ.